아, 나 달릴 수 있을랑가 모르겠다. 씨.
나도 달리고 싶어. 어, 일 호비네?
아, 맞다. 뽀록시 한 대서 쏠 쏠려고 했는데.
아니 방금 내 플레이에 감명을 받았나? 일 호비가 왜 이렇게 많아졌어 갑자기?
그러게요.
뭐지? 아, 이러면 내가 고, 고폭탄을 들 수밖에 없잖아.
아.
안녕.
이, 이로벤 역태 받았어.
쟨 뭐야?
가자. 한 발 빠졌으니까 들어가자.
행님들 들어갑시다.
옆에 붙어주자.
와,
옆에 붙어주고. 탄 빠졌니?
일 호비 난 네가 일팔삼이었으면 안 들어갔을 거야. 안녕. <laughs>
호호! 우리 오시경 있다 임마. 마!
이파이브, 이파이브 나보고 있어.
일팔 그딴 건 무서워. 어, 미안해. 이게 뚫리네.
형분다며.
야, 나, 나, 뭐야, 뭐야, 이거.
좋아, 궤도 끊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 수리, 수리키 썼.
수리했어, 수리했어.
어.
아이,
<laughs>
나는 왜 맞는 건데?
좋아, 강철 빤스.
오, 맛있다. 나 강추 빨 줄 알아. 형, 형 몸이 다 가려져. <laughs> 나 대박이야. 나 형 몸이 다 가려져. <laughs>
오. 아, 비지치로 나오는구나.
형, 마우스, 마우스 잡자, 마우스 잡자. 공짜다, 공짜, 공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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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좋다냐?
에이, 억울해 죽겠지. 어, 저 미안합니다.
어, 억울합니다.
가파이브이시여.
꼴짝 때렸는데 꼴짝이.
어, 와, 진짜 가파이브네. 어, 어이구, 내가 늦었다. 어? 저것 봐라. 야, 근데 네가 온다고 해도 상황이 안 바뀔 것 같아, 친구야. 존나 잘 바뀌겠다. 미안하다. 역시 마우스.
와, 풀딜 들어갔다, 풀딜.
어, 야.
오백십일 풀딜 들어갔다, 풀딜.
자, 들어가자.
자, 밀자고요.
자, 들어가자. 엔진 조종수 죽었어.
다시, 다시 들어갈게요, 저는.
에, 오케이.
죽기 싫, 죽기 싫으니까.
나만 죽으라는 건가?
뭐, 오식이 튕겨냈다.
아우, 이거 봐, 씨, 옆구리가 뚫려.
어우, 오케이. 승무원 치료가 너무 늦어요. 아직도 사십 초나 남았어, 무슨. 오케이. 자, 난 뚫, 나 한번 뚫어볼게. 자, 자, 아, 궤도를 뚫어볼게. 오시기 수리키 썼음.
어, 뭐야?
아, 느려. 아, 답답해.
아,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자, 승무원 다시 일어났다. 들어가자. 어, 쟤 뭐야. 아, 왜 이렇게 빨리 봐.
아, 피했어.
우리의 오시기는 절대 쫄지 않는다.
아우!
미안합니다.
장전됐어요, 쟤. 아샷.
오케이. 넌 나한테 안 돼. 오케이. 우리의 오시기는 절대 쫄지 않는다. 들어가자.
어, 멋있다.
와, 씨.
나, 나도 들어가야지, 이제. <laughs>
<laughs> 나 죽게 생겼는데 지금 들어간다고? 진심이야?
아이, 그럼, 그럼.
아.
죽, 죽었잖아. 반주가 되었잖아, 이제.
내 빤스 얼마나 잘 사용하나 보자.
<laughs> 여기 우리, 아니, 여기 우리 황금반주 있다고, 황금반주 여기.
아이, 참말로. 조금만 밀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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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우리 일팔삼 절대 안 들어와요. 그쵸?
이야, 피했다.
오케이. 나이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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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괜찮아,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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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빠져 있어, 이제. 빠져 뒤로 숨어.
사오이 판쭈.
돌려, 돌려, 돌려.
사오이 판쭈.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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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laughs>
오케이.
가시고요. 들어, 들어가시고요. 에?
오시기 들어가자.
마. 이렇게 간척하면서 너, 너 내 단추 쓸라지, 이 새끼 이거.
저 이 새끼 이제 피 칠십으로 <laughs>
켄딱이 새끼. 이 켄딱이 이 새끼 너 이거 너, 딱 느꼈어 지금 방금. 나 그걸로 안 가 임마. 너랑 안 놀아 임마.
뒤로 빼나? 아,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병신.
여기 바샷 있다니까, 저 자리에.
<laughs> 오케이. 나이스.
전면.
오우, 역시 가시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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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자, 마무리 해줘야지. 마무리 해줘야지. 그렇지. 한 발 더. 그렇지. 저기 만티코어는 뭔데 저기 있음? 얼마나 살고 싶은 거야, 쟨?
아, 안 끝났어? 나 끝난 줄 알았더니.
아까 천, 아까 뭐냐, 육십 몇 남은 그 캐노프너 잡았잖아요.
예.